안녕하세요. CNET Korea 권봉석입니다. 오늘은 애프터샥 트랙에어 블루투스 헤드셋 살펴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하고 헤드폰이 이제는 너무나 흔하죠. 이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을 쓰지 않는 스마트폰 너무 많고, 그리고 케이블을 일일이 꽂고 빼는 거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래서 무선 이어폰, 헤드폰, 헤드셋 뭐 그렇게 신기하다고 할 수가 없는 물건인데, 이 제품은 좀 특별합니다. 왜냐면은 흔히 찾아볼 수 없는 골전도 방식 이어폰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이어폰, 헤드폰, 헤드셋은 형태는 다를 수 있지만 원리는 모두 다 똑같습니다. 내부에 장착된 진동판을 흔들어서 그 울림이 고막에 전해져서 우리가 소리로 인식을 하는 것이거든요. 이어폰, 헤드폰, 헤드셋 전부 다 한 가지 가장 큰 단점이라면 단점, 특징이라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귀를 막는다는 거죠. 이 이어폰도 마찬가지지만요, 야간에 소위 그 이야기하는 귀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는 인이어 이어폰이나 혹은 귀를 완전히 덮는 헤드폰을 쓰고 밤에 운동을 하시던 분들이라면은 이게 왜 위험한지 아마 단번에 깨달으셨을 겁니다. 갑자기 내 오른쪽으로 불빛이 뭐가 하나 딱 비치더니 뭐가 샥 하고 지나가고, 경우에 따라서는 차를 운전하시던 분들이 친히 창문을 내려서 굉장히 아름다운 언어로 친절하게 주위에 한마디를 던지고 가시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나 헤드폰 중에는 주위 소음을 일부러 조금이나마 작게 들려주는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트랙에어는 기존 이어폰, 헤드폰, 헤드셋 나와 있는 제품하고 전혀 소리를 들려주는 원리가 다릅니다. 왜냐면요, 고막이 아니고요, 바로 이 지금 제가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 관자놀이에 있는 뼈 속으로 소리 진동을 전달을 해서 소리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트랙에어 이어폰에 연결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소리를 들으면서도 외부에서 귀로 들어오는 그 고막으로 들어온 소리를 다 들으면서 요, 동시에 양쪽으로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부르는 소리 아니면 뒤에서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갑자기 지나가는 소리, 이런 거를 놓쳐서 안전사고를 당할 확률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일단 주위 사람에게도 민폐를 덜 끼치고요. 그 다음에 누군가가 불렀을 때 이어폰, 헤드폰을 일일이 썼다 벗는 이런 수고를 굉장히 덜을 수가 있습니다. 조작 버튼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내장된 배터리 충전하기 위한 오 핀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volume up, volume down 버튼이 있고, 이 버튼을 오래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음악을 재생한 상태에서 오래 누르면은 앞뒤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버튼이 음악을 재생하거나 멈추거나 혹은 전화가 오면은 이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받을 수 있는 다기능 버튼이죠. 페어링도 이 전원 버튼을 오래 눌러서 빨간색, 파란색 불빛이 깜빡거리기 시작할 때 스마트폰을 켜서 연동을 하면은 그 순간부터 바로 소리가 재생이 됩니다. 배터리와 그 수신, 수신부는 안테나는 이쪽에 들어있고요. 양쪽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착용감에 대해서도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그 대부분의 블루투스 헤드셋이 어떤 형식이냐면 완전 무선이라고 해도 결국은 중간에 배터리와 안테나가 달려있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꽂아서 쓰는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형식의 neckband 형식의 이어폰을 끼고 달리다 보면은 옷이나 어딘가에 걸려서 빠지기가 쉽고 그 다음에 굉장히 덜렁덜렁 거린다는 거죠. 무게는요, 이 제품의 배터리 다 포함해서 삼십 그램인데 삼십 그램이면은 어느 정도냐면요, 이 빈 음료수 캔 두 개 정도입니다. 굉장히 가볍죠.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차고 있어도 압박감이 일단 그렇게 심하게 오지 않고요. 굉장히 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크로스핏처럼 이런 격렬한 운동을 하면서 쓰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촬영 전에 하루에 한 네 시간 이상 계속 끼고 있으면서 소리를 들어봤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차고 있으면 약간 그 이질감이 있는데 오래 차고 있다 보면은 그냥 약간 눌린다는 느낌이 있을 뿐이지 괜찮습니다. 착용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괜찮은 소리를 들려줍니다. 이어폰의 원리가 뭐냐면요, 진동판을 떨어서 이 고막 안쪽으로 진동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중저음이 약간 세게 실린 음악들 굉장히 흥겹습니다. 약간 떨림이 바로 전해지기 때문에요. 자, 그런데 이 이어폰의 원리상 누구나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의문, 아니 그러면 시끄러운 데서는 소리를 어떻게 듣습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청각에 오래 들으면은 뭐 무리를 안 줄 정도로 볼륨을 조금 올려주거나요. 비행기나 열차처럼 누가 어지간해서는 나를 부르지 않을 게 확실한 그런 공간 안에서는 같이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귀마개를 이용해서요, 귀를 막고 노래를 듣거나 뭐 동영상을 보거나 그렇게 하면 되겠죠. 일반 이어폰이나 헤드폰처럼 진동판이 아니라 이 트랜스듀서라는 진동을 전달해주는 장치를 이용해서 소리를 들려주기 때문에 고막을 굉장히 자극하지 않고요. 난청이 있는 사람들도 쓸 수 있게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청각을 보호하면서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오래 음악을 듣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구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렇게 그 소리를 전달해주는 방식이 달라지면서 단점 아닌 단점도 있는데요. 볼륨을 한 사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를 하면 모르겠는데 주위 소리가 안 들린다고 칠십 퍼센트에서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올리다 보면은 동영상이나 음악이 전부 다 바깥으로 새어나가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다른 사람도 지금 뭘 듣고 있는지 전부 다 눈치를 채겠죠. 음악을 들으면서 야외 활동을 안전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제품이기 때문에 개인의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고려를 한 제품이 아니라는 사실도 염두에 두셔야겠죠. 무선 제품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배터리 이용 시간이죠. 이 제품은 최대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두 시간이고요. 여섯 시간 동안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진 방수 등급은 아이피 오오인데요. 풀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뭐 모래먼지나 이런 게 들어가는 건 막을 수 있고요. 뒤에 숫자가 오라는 거는 이게 방수 등급인데요. 뭐 빗물이나 갑자기 뭐 쏟아지는 소나기 아니면은 음료수나 뭐 물 같은 거를 살짝 흘렸을 때 바로 닦아내고 잘 말려서 쓰면은 지장이 없는 수준입니다. 나도 모르게 실수로 어, 옷 안에 이 제품을 같이 넣고 세탁기를 돌렸다 그러면은 고장이 날 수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거 가격인데요. 국내 판매 가격은 십구만 오천 원이고 국내 총판인 앞선핏을 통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프터샥 골전도 이어폰 트랙에어를 살펴봤습니다. 저는 CNET Korea 권풍석이고요. 보다 많은 영상은 CNET Korea 웹사이트, 유튜브 채널, 페이스북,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 엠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